네, 그러니까. 근데 얍상해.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뭐지? 하나, 둘, 셋. 그러면서 두 분 눈빛 교환 미소. 활짝. 그러면서 두 분 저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고. 오, 신랑님 두 분. 오케이. 오케이. 두 분 다시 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신랑님, 신랑님 카메라. 어, 나이스. 오케이. 신랑 미소. 자리로 좀 붙여주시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네, 그럼, 오, 이 각도 왜 보세요? 그럼 신랑님 한번 봐주시고 깜짝 미소. 나이스. 눈빛 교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눈빛 교환. <laughs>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님 그대로 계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종무 군과 신부 하혜경 양의 그 축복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신부 입장, 신랑 신부 맞절.
나 신랑 이종구는 하혜경을 아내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부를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나 신부 하혜경은 이종구를 남편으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랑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신부 하혜경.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신랑 이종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이종구 군과 신부 하혜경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서로를 배려하고 아껴주며 새로운 가정을 꾸려 한평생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사회자 이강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친구분께서 우리 신부님의 결혼이 너무 정말 축하드리는 마음에 좀 마음이 울컥하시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혜경이의 오랜 친구 조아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바쁘신 연말에 이렇게 어, 혜경이와 종구 오빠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혜경이가 축사를 처음 부탁했을 때 어떤 말을 해야 하나보다 더 걱정했던 게 어떻게 해야 덜 울 수 있을지였어요. 근데 이게 시작부터 너무 힘드네요. 축사가 처음이라서 많이 미숙하지만 제 진심을 담아서 친구랑 종구 오빠한테 전해보려고 합니다. 얼른 할게요. 혜경아, 나는 어릴 때부터 너한테 참 민폐를 끼치는 친구였어. 겁이 많아서 어둠이 내리면 혼자 밖에도 못 나가서 맨날 늦은 밤이면 골목 어귀에서 나를 기다리던 널 기억해. 눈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작은 일에도 너무 많이 우니까 너는 나 때문에 몇 시간이고 앞에 앉아서 묵묵히 내 이야기를 들어줬잖아. 뭐 이뿐이겠어. 내가 외로움이 너무 많아서 혼자 있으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는 늘 내 안부를 묻고 꼭 혹처럼 쥐고 다녀줬잖아. 너는 나한테 친구고 어, 자매고 가끔은 부모님 같고 나는 그렇게 네가 슈퍼맨인 줄 알고 살았구나.
언젠가 일을 마치고 퇴근을 하는 길이었지. 늦은 밤 네가 나에게 어깨를 빌려달라 연락했을 때 나는 깜짝 놀라 정말 정신없이 달려갔던 것 같아. 네 이야기를 듣고 아무 말도 못했었나, 아니 어줍잖은 이야기로 너를 위로한다고 했었던 것 같기도 하다. 늘 단단할 것 같던 너에게도 그런 시간이 마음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걸 내가 놓치고 살았는지 아니면 모른 척 했던 건지 너무 속상하고 미안했어. 너가 나에게 기대고 싶은 순간이 왔을 때 나는 너가 기댈 만큼 단단하게 크게 미처 내가 다 자라지 못했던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도 기도하고 바랬어. 우리 혜경이에게 넓고 또 크고 깊은 마음을 가진 진짜 든든한 슈퍼맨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말이야. 근데 진짜 그렇게 종구 오빠가 온 것 같다.
네가 종구 오빠를 처음 만나고 온 날을 기억하니? 어, 사실 둘이 막 첫눈에 반한 건 아니었잖아. <laughs> 막 중요한 시기에 만나서 이 사람이 맞는지 함께할 사람이 맞는지 막 그렇게 고민도 조금 걱정도 조금. 근데 종구 오빠가 다 괜찮으니까 자기 믿고 와달라는 그 말에 하루하루가 쌓여서 매일이 되고 그렇게 일 년, 이 년 너희가 진짜 인연이 되어가더라. 연인이라는 이름 아래서 네가 가졌던 그 수많은 물음표들이 느낌표로 변해가는데 그 옆에는 네 손 꼭 잡고 같이 걸어가던 종구 오빠 있더라. 내가 그거 옆에서 다 지켜보면서 난 알았어. 내가 바라고 기도했던 그 사람이 이 사람이구나. 그래서 나는 종구 오빠가 너무 좋았다. 처음부터 오빠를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너가 나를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혜경아, 옆을 봐봐. 이렇게 착하고 배려심 많고 늘 자기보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오빠가 너를 꼭 닮아있잖아. 근데 너를 어, 오빠를 어떻게 안 좋아할 수 있었겠냐. 코찔찔이 못생긴 조아의 앞에 네가 찾아왔던 그날처럼 너에게도 이젠 너의 희동이가 와준 것 같아. 오빠, 내가 이렇게 오빠를 믿고 엄청 좋아해. 내가 오빠한테 연예인 누가 제일 예쁘다고 물어보면은 내 연예인 하혜경이 제일 예쁘다고 해줘서, 말도 안 되는 짜증을 혜경이가 부려도 그냥 어린아이처럼 귀엽게 봐주고 기다려줘서, 또 누가 뭐라고 하던지 혜경이 옆에서 혜경이 편이 돼줘서 나는 그렇게 오빠가 내 친구 짝꿍으로 와줘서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해. 어, 오빠가 나한테 그랬잖아. 포기할 거였으면 시작하지도 않았을 거고 이미 혜경이랑 오빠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나는 오빠가 혜경이한테 내밀었던 그 손을 한 번도 놔본 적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떤 역경이 와도 오빠가 혜경이 옆에 있어줄 거라고 믿어. 하, 내가 사랑하는 혜경이 종구 커플. 이제는 부부로서 내 앞에 서 있는 두 사람을 응원할 거야. 내가 이렇게 축사를 준비하면서 영상을 막 보니까 신부 친구로서 신랑한테 부탁을 막 많이 하더라. 더 잘해줘라, 뭐 아이스크림을 사다 줘라, 햄버거를 사다 줘라. 나는 오빠한테 부탁할 게 하나도 없다. 오빠는 이미 너무 좋은 연인이라서 혜경이 마음을 먼저 돌아봐주고 그리고 가끔은 몰래 예쁜 꽃다발을 조수석에도 올려놔주는 그런 멋진 남자니까 난 오빠가 좋은 배우자, 좋은 동반자가 돼줄 거라는 걸 알아. 혜경아, 그리고 종구 오빠, 혜경이네 부모님처럼 오빠네 부모님처럼 오래오래, 그리고 성아, 승열이 오빠처럼 서로 깊은 신뢰를 쌓으면서 너가 나한테 늘 말했던 은준의 현이네처럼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리고 아람 언니, 민정 언니네 부부처럼 서로 더 많이 사랑하는 그런 부부가 돼서 행복하게 살길 바랄게. 너무 고마웠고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네, 다시 한번 우리 축사를 해주신 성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음을 담아서 아름답게 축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아래 일생 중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마주보는 눈길 속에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지친 가슴과 영혼 마음으로 위로받고 거친 세상 속의 상처 한 마음으로 어루만져진 사랑의 터전. 오늘 푸른 하늘 아래 눈부신 저 햇살에 두 사람이 이루는 사랑의 서약, 참된 사랑 기쁨 평안이 우리 안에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축하하리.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아래 모두가 축하하는 사랑의 노래, 하늘의 천사들과 우리 모두 기쁨으로 결혼을 축하합니다. 행복한 새 가정에 우리의 사랑 깃들고 둘이 하나로 살아갈 영원토록 넘쳐나는 사랑의 축복. 오늘 푸른 하늘 아래 눈부신 저 햇살에 두 사람이 이루는 사랑의 서약, 참된 사랑 기쁨 평안이 우리 안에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축하하리. 행복한 가정을 축하하리. 두 분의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 자, 한 번 더. 오케이. 에이에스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맡겨주시고 아버님 한번 땡겨. 활짝 웃으면서 씩 한번 웃어주세요. 그렇지. 한 번 더.
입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 양가의 가족.
아니요, 아니요, 엄마 여기 앞에. 아니요, 애기도 내려와야 돼요. 앞으로 내려올게요. 그렇죠. 하나, 둘, 한 번 더. 라스트.
가방이나
자, 남자분들은 다 신랑 뒤로 넘어가세요. 남자분들 분 내려오실게요. 자, 마지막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니요, 가운데 오세요. 가운데 비우지 말아주세요. 네. 하나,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좀 끌어안으시 딱 잡아주세요. 삼 초만 해줘요. 삼 초만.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자세 풀지 말고. 오케이, 좋아요. 그대로 마무리할게요. 손 흔들면서. 흔들면서. 그렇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